Closer than your expectation. 우리는 당신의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청정에너지로 세상을 밝히고 세상을 밝히는 에너지를 보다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DK는 항상 고객과 함께합니다. 고객과 함께 성장하며 미래를 만들어가는 기업, 주식회사 DK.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글로벌 기업을 목표로 달려온 DK는 글로벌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이제 국내가 아닌 전 세계 신재생에너지와 전력기기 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넘버원 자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기업 환경에서 기업의 핵심 본질을 잊지 않고 끊임없는 R&D 투자를 통해 기술 혁신을 추진하고 이를 통해 확보한 우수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고품질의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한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 그리고 독자적인 기술력 확보와 품질 경쟁력 보유로 신재생에너지 및 전력계통 분야에서 최고의 위상을 다져가고 있습니다. DK는 끊임없는 노력의 결실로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상 표창, 중소기업인 대회 최우수상, 중소벤처기업부 스타기업 선정 등 수많은 성과들을 이뤄냈으며 다수의 특허 및 국내외 품질 인증을 확보함으로써 업계 최고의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DK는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포함한 전기 저장 장치, 연료 전지, 전력계통 기기 등 신재생에너지와 전력 분야의 제품 개발 및 생산과 관련 분야 EPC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력계통 기기에서는 태양광 발전용 접속함, 디지털 온도 컨트롤러, 디지털 계전 계측기 등 DK만의 우수한 기술력을 통해 보다 안전하고 혁신적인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기술이 만드는 행복한 세상. 주식회사 DK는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도전 정신을 통해 최고의 품질, 최고의 서비스로 고객과 함께 모두 행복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주식회사 DK.